안녕하세요. 황학산 맨발 이상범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좋아요, 구독은 방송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여주 마래리 계획관리지역 이 차선에 접한 동남향 부지를 소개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오백육십육 평입니다. 평당 칠십만 원 하는 총 사억 하는 부지를 소개합니다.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이 부지를 소개하는 것입니다. 뒤에는 공장이 보입니다. 이 공장이 있다는 것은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뭐 좋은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. 주변을 살짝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어 바로 이 차선이 붙어 있습니다. 이 차선에 접해 있고 정면에는 학교가 있습니다. 학교, 학교가 보이죠? 마, 저 매류 학교입니다. 매류 초등학교, 매류 초등학교, 매류 초등학교입니다. 매류 초등학교입니다. 매류 초등학교 정문 앞에 있는 부지입니다. 정문 앞에 있는 부지입니다. 학교가 있다는 것은 또 장점이기도 하고 또한 단점이기도 합니다. 여기는 어린이 초등학교 때문에 어린이 유해시설 뭐 이런 거는 하기가 좋지 않습니다. 그러나 원룸이라든지 빌라라든지 지으면은 또한 빨리 나갈 수 있는 학교 선생님도 가지고 들어오고 싶어하는 땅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추천하, 추천하는 것은 빌라라든지 원룸으로 지어서 어, 사 층 정도 지어가지고 한다면은 쉽게 나갈 수 있는 땅이라고 생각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사십 퍼센트를 짓는 충분할 것입니다. 또 주변에 뭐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한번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. 주변을 돌아보면 이렇게 이 차선 옆에 서 있습니다. 이 차선 주변에 있고 또한, 어, 거리가, 거리가, 어, 로, 여기 로타리입니다. 로타리. 바로 옆에 로타리가 있는데 이것이 뭐 분흥로라고 해서 뭐 넓은 도로입니다. 큰 도로죠. 어, 이제 큰 도로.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큰 도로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. 큰 도로 사통발당 뭐 나누어지고 떨어져 있는 도로입니다. 또한 이 교차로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것을 왜냐면 요즘은 사고가 날 위험이 있어서 교차로를 많이 신설하는 편입니다. 주변이 참 좋습니다. 이 교차로는 이게 능여로하고 이제 가남 쪽으로 이렇게 가는 역, 여기서 이제 여주로 가는 도로하고 능서역으로 가는 도로 갈라져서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역이 얼마 안 됩니다. 여기, 여기 뭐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면은 바로 여기입니다. 세종대왕릉 보이겠죠? 여기 세종대왕릉이 뭐, 뭐 우리가 어, 뭐 삼 킬로미터 이내입니다. 삼 킬로미터 이내, 삼 킬로미터 이내, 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거죠. 또 세종대왕릉을 한번 뭐 보겠습니다. 세종대왕릉을 한번 살짝 보면은 어, 여기 이제 세종대왕릉이 여기서 보일 것입니다. 이렇게 요 주변에 또 이제 세, 요 세종대왕릉이죠. 여기 세종대왕릉, 여기 세종, 세종대왕역입니다. 세종대왕역, 세종대왕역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세종대왕역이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주변에 세종대왕역입니다. 그리고 이 앞쪽, 앞쪽을 한번 보면은 어, 여기가 이제 능서면입니다. 능서면 또 여기가 사십이 번 도로입니다. 사십이 번 도로면은 어, 원주를 가거나 여기서 이천을 가거나 또 서울로 가거나 갈 수 있는 큰 도로입니다. 메인 도로입니다. 메인 도로. 이 중부대로로 가거나 뭐 이렇게 큰 도로로 가는 도로입니다. 그래서 요 시내에서 얼마 뭐, 뭐 삼, 삼 킬로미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삼 킬로미터가 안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주변에 교통이 좋다. 그리고 뭐 옆에는 바로 뭐 멀지 않은 곳에 중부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중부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중부고속도로를 한번 보면은, 어, 여기, 어, 서여주입니다. 서여주. 서여주에 있는 중부고속도로. 서여주는 뭐 거리가, 아, 뭐 가깝습니다. 그래서 뭐 얼마 안 되는 지역에 서여주가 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서여주 쪽으로 한번 예, 보려면 이렇게 서여주입니다. 서여주. 서여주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또 서여주하고 또 그렇게 남여주가 있습니다. 남여주. 남여주는 조금 이렇게 더 밑으로 내려가면 남쪽에 있겠죠. 남여주는, 남여주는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음, 남여주. 여기 남여주입니다. 남여주. 남여주. 여기 남여주죠. 예. 하이패스 지금 남여주. 여기 남여주. 중부고속도로는 남여주 도, 저겁니다. 남여주. 이 거리가 뭐 가깝습니다. 거리가 뭐 남여주는 뭐 한 오 킬로미터, 서, 서여주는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뭐, 뭐 갖고 거 교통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좋다는 곳에 이제 역도 가깝고 뭐 도시도 가깝고 주변에 학교라든지 이런 게 있고 있다면은 뭐 원룸 같은 뭐 빌라 같은 것도 조심하고 지어갖고 분양을 한다면은 뭐 돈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뭐 강은 한 칠 킬로미터 됩니다. 그래서 강은 이게 남한강입니다만 남한강 여주 여기 강, 강을 보면 이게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입니다. 여주 이제 북로에서 가는 이게 큰 도로 세종대교입니다. 세종대교. 이 강을 가는데 한 칠 킬로미터 정도, 어, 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가고 또 여기서 뭐 여주 시내와 또 이천 뭐 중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천에서 여주가 이제 도로가 발달하면서 발, 뭐 발전해가는 단계니까, 어, 능선은 뭐 당연히 뭐 커질 수밖에 없겠죠. 요 세종대왕릉을 주변으로 해서 커지고, 어, 능서 커질 건 또, 또 환경도 또 뭐 좋은 곳입니다. 능서 쪽이면은, 어, 세종대왕릉도 있지만 효정대왕릉도 있고 강가 또 뭐 왕릉 두 뭐 세종대왕이라면 누구나 아는 분이죠. 어, 뭐 세상 누구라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. 그런 분이 가깝게 있다 생각하는 명도시입니다. 이 도시에 어, 뭐 빌라를 짓건 또 사갖고 뭐 아담한 집을 짓고 살아도 좋은 곳입니다. 이 차선에 접해 있고 계획관리 지역인 제일한 장점, 또 교통이 좋다는 점, 또 뭐, 아, 뭐, 또 이제 서 학교를 보내고 싶은 사람 바로 학교라는 거, 바로 학교 앞에 있다는 거, 어, 학교 앞에, 학교 앞에 있는 땅입니다. 보기에도 좋죠. 어, 뭐, 뭐, 잘생기, 잘생겼다고 봅니다. 이 잘생겼다는 학교 옆에, 앞에 있다는 것. 그것이 단점이기도 하지만 또 장점이기도 하다는 것. 그러니까 뭘 하시면, 내가 하고 있는데 장점을 선택해서 하는 분은 좋겠죠. 뭐 성공할 수 있고, 단점만 바라보는 사람은 뭐 비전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이 자산 옆에 있어서 돈을 투자하는 분도 좋고, 빌라나 원룸을 지었고 뭐 팔려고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은 어 아주 좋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한번 검토해 보시고 전화도 주시고 상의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, 오늘 뉴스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